Fisherman 아이슬란드.
저기 아이슬란드가 아니고요, 아일랜드.
Five. Felucca. Nubian. Go.
홍인규의 건달 영어.
Nubian go. How much?
How much? How much?
Sailboat, not Nubian village. Sailboat only side round here. It's far, very far Nubian.
Sailing boat 거기까지 멀대. 모터로 가겠대.
No, no
No, no, no. Felucca, felucca.
No, no motor, no motor.
Felucca, felucca.
It's very fast.
No, slow go.
What?
Only felucca.
Felucca?
아, felucca.
모터만, no, no. Felucca, sailing boat.
Okay.
어. Wind go.
Okay.
오케이, 오케이.
Okay, we'll go to Nubian village, I come back.
어, come back.
Yeah.
아니지.
Only one way?
Only one way.
How much? Pound?
Egyptian pound, maybe Egyptian pound, maybe Egyptian pound 1,000.
1,000. 200파운드야. 두당.
어?
두당 200파운드.
All.
6,000원씩.
아, 좀 깎아보자.
Discount.
500.
500.
500?
All.
No, no, no.
딴 사람 보자.
그래, 가보자.
No, slow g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elucca 5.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kay, how much you buy?
얼마야?
What?
500.
500?
500. 100, 100, 100, 500.
Okay, this Nubian village here, yeah?
오케이, 오케이.
Okay, come.
야, 오케이, go, go. 500파운드.
어, good, good, good.
500 pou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o, No 멘트.
Nubian village this way.
<laughs> No 멘트는 뭐야?
딴소리 하지 마요.
One way, one way.
홍인규의 건달 영어.
야,
No 멘트, no 멘트.
홍인규 500 굳었어.
흥정 잘했어.
700 예상했는데.
저렇게.
저거 타고.
다리, 다리.
We are the champion.
Thank you.
Thank you, 펠루카.
출발이다, 출발.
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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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다,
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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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하얀 청과, 저기 회색 청과. 바람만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어.
헬로카.
Let's go.
Let's go, let's get it. 아, 여기는 진짜 휴양지 같다. 휴양지 느낌이 난다. 그지?
나 이렇게 조용한 데가 좋아.
카이로 너무 시끄러웠어.
빵빵대는 소리 안 들려서 진짜 살만하다. 살만해.
물이 진짜 깨끗하다.
그지?
좋다, 좋아.
나 아스완이 더 좋다. 카이로보다.
아스완 좋아.
여기는 저런 그냥 물 위에 떠있는 바위도 무슨 유물 같다. 생긴 게.
그러네.
이것도 한 진짜 4,500원 됐을 것 같아.
야, 1시간 거리인데 100이면 좀 싸다.
그러게.
어? 그지?
내릴 때 팁을 드려.
우와, 저 물고기 잡은 거 봐.
우와.
우와.
Wow.
누비아.
Wow.
와, 바로 잡은 거야? Fisherman 아이슬란드. 아, 저분 유명하신 분 같은데?
저기 아이슬란드가 아니고요. 아일랜드.
아일랜드예요?
네.
S는 어떻게 읽어요?
묵음이에요, 묵음.
묵음이에요? 안 읽을 거면 왜 넣는 거예요?
더 크게, 더 크게 푼다.
와, 멋있다.
오, 우와.
더 빨라진다. 근데 이거 바람으로 이렇게 빠른 거야?
바람.
엄청 빠른데?
야, 생각보다 빠르네.
진짜 빠르다.
아직까지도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게 대단하다.
빠르다.
와, 애들 봐.
우리한테 온다.
왜 오는 거야?
위험해, 위험해.
왜 와? 우와. 노래 부르.
뭐야?
<laughs> 뭐야 갑자기?
뭐야?
어?
뭐 하는 거야?
아.
아니, 애들 공연해 주는 건가 봐.
아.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자, 자.
네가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
<laughs> 잘한다.
잘한다.
독박자, 독박자.
뭐 팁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돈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에, 에,
Thank you.
어.
오, 엄청 빨라.
10짜리, 10짜리.
와,
Bye.
Bye, thank you.
Bye.
바로 가네.
바이.
공연비구나, 공연비.
야, 근데 쟤네들 돈 진짜 많이 벌겠다.
정하자. 우리 둘이 정하자.
야, 이제 둘이 뭐 하냐?
야, 여기서도 6독 되면 넌 대형 2독인가?
내가.
나 1독.
아, 1독이야, 대형? 아, 이거 아까 아스완 문제?
그래.
이집트 문제.
그럼 세 문제.
세 문제 내서 두 문제 먼저 맞추는 사람이.
아, 근데 이거는 너무 저희 대일 오빠한테 좀 유리한 게임 아니야?
제발 대희 형 이겨보자. Fisherman 아이슬란드.
저기 아이슬란드가 아니고요, 아일랜드.
자, 그럼 저부터 냅니다. 자, 고대 이집트 시기 아스완은 매우 중요한 무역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경제, 무역, 정치, 종교 등의 권력이 집중된 무슨 섬이 있습니다. 무슨 섬?
아, 그 섬의 이름.
섬 이름?
우리가 아는 거야?
힌트 원하십니까? 똑같은 거니까.
예.
어.
섬의 이름이 동물의 이름입니다.
동물의 이름? 정답!
정답.
코끼리. 코끼리 섬. 코끼리 섬. 코끼리 섬.
아, 이집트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으로 황금 암석 상아, 이게 특산물입니다. 코끼리 정답입니다.
예!
대박, 대박. 이건 빨리빨리 외쳤어야지. 사자 하나 막 코끼리 여우 막.
일단 1.1포인트 들어갔습니다.
이야.
야, 니네 짰지?
와.
이거는 김준호법 때문에 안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안 짰어.
아, 애기돼지법.
자, 두 번째 문제.
유세윤 씨가 출제를 합니다. 출제위원 유세윤.
문제 나갑니다. 어제 집중해서 공부하셨으면 맞출 수 있는 문제입니다.
어, 진짜?
오시리스가 힘을 얻기 전 이것은 바로 이집트의 저승의 신이었다. 이것은 원래 부패라는 뜻에서 유래한 것이다. 고대 이집트 벽화에서 제사장들은 이것의 가면을 쓰고 미라의 방부 처리 과정을 감독한다. 이것은 늑대 혹은 개와 같은 동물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정답! 아누비스.
다시 한번 뭐라고요?
아누비스.
아누비스 정답입니다!
극적으로!
이거, 맞아, 이거야.
너 어떻게 알았어?
충혈된 눈.
이거야, 맞아.
충혈된 눈.
아니, 진짜로 어떻게 알았어?
야, 너무 허무하잖아.
인규도 이집트 오기 전에 공부했습니다. 이집트 오기 전에 책을 사서 봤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런 상황이 올 줄 알았습니다.
이걸 맞출 수가 없거든.
이야.
이것으로 70을 막아내나요?
어쩐지 사고 싶더라. 태경이가 이런 거라도 사라고 했습니다. 태경아 고마워.
와, 아누비스 맞출 줄은 꿈에도 몰랐다.
야, 그러게 어렵다 생각했는데.
야, 이건 인정이야. 이거는 진짜 공부해서 알았어.
이거 좀 멋있었다.
나도 깔끔하게 패배를 인정한다.
우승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이건 대박이다.
좀 있어 보였어.
근데 니네 그거 아니? 나 이제 이독이거든? 이미 100만 원 넘게 썼어.
독박자, 네가 독박자. 돈 내자, 네가 교통비 돈 내자.
교통입니다, 여러분. 까먹지 마세요.
책 보고 공부한 것 좀 얘기해줘.
그래, 내용 좀 얘기해봐.
원래 그 카이로까지 돌을 여기서 옮기기가 원래 되게 힘들대.
그렇지.
근데 홍수가 막 나면 물이 막 범람해서 그 카이로까지 물이 계속 빠르게 가는 거야.
뭐니까?
그때 돌을 옮겼대.
아. 야, 배에 어떻게 30톤짜리 돌을 실었을까? 그러니까. 그게 더 신기하다.
저 풀들이 파피루스래, 파피루스. 어?
아, 저거.
종이 만드는 거.
파피루스.
종이의 원료 아니야?
맞아, 맞아.
전 세계 종이는 다 저걸로 만들어?
아니.
급물살이야 지금 여기.
안 간다.
왜 안 가나 했더니 역풍이네.
아유, 안 간다, 안 가.
안 간다, 안 가. 아유.
그냥 저 보트 탈 걸 그랬다.
그러게, 저거 한 3,000원씩 더 냈으면 됐는데.
저 배는 엄청 빠르네.
아유, 아유, 빠르다.
바람이 안 불고 있어. 오줌 매려 뛰겠는데.
Would you matter? What's the matter?
똥 matter, 오줌 matter, what's the matter? 그래, 이만치 됐으면 끌자.
오줌 싼다, 오줌 싸.
Excuse me, how long time? How long time?
This wind. This wind.
Wind?
Yeah.
아, 바람에 따라 다르대.
Captain, captain. 보트 위에 뭐 follow.
Follow the wind. Wind.
Wind, wind, no wind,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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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ind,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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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뭐다, please.
에이, 에이, 에이.
이 오줌, 오줌, 오줌. 오줌, 오줌. <laughs> 여기다 싸래.
<laughs>
여기다 싸래, 여기다 싸래.
No, no, no. 악어, 악어, 점프. 악어, 점프.
악어 문다.
오, 뭐 나타났다. 아, 저기 보인다.
루비안.
있다.
아, 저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루비아노.
올레.
그 책에 엄청 예쁘게 나왔어요.
집들이 스페인 느낌이다, 스페인.
아우, 씨.
우.
싹갈랐나 장동민 쌀까났나.
쌀까 말까.
아니, 씨.
쌀까 말까. 동민아.
어?
야, 동민아, 저 건물 오줌 싼다.
아, 저 건물이 너무 부럽다.
진짜? 어디 어디?
저 담벼락. <laughs> 내가 저 건물이었으면 다음 생에는 저 건물로 태어나게 해주세요.
다 왔다, 다 왔다, 누비야.
보이는 카페 들어간다.
뛰어, 형 먼저.
너 먼저 뛰어가. 우리 천천히 걸어갈게.
다 왔다.
가자.
점프, 점프, 점프. 아우.
동민이 뛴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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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어딨어? 카페, 카페.
이거 카페인가? 카페? 아, 예, 예. 커피? 예. 예. Where is toilet? 아, 예.